영웅 아가시온 도전 바로 갑니다. 제 느낌이 맞다면 이번에 나옵니다. 자, 마지막 영웅 아가시온 도전 올릴게요. 3. 제발 한 마리만 더. 2. 제발 한 마리만 더. 제발 부탁이다. 제발.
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TV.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뭐뎌TV 머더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기구한 사연으로 저에게 또 대리 컨텐츠를 맡겨주셨는데요. 오늘 본주님의 사연은 지금 누가 봐도 딱 봐도 엄청 멋있는 토르가 딱 있지 않습니까? 겉만 봐서는 어떠한 사연이 있는지 아마 모르실 거예요. 아, 토르 있으면은 뭐 말할 것도 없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떠한 사연이 있냐면, 원래는 캐릭이 단검이셨다고 합니다. 근데 단검에서 이미 소과금이 이루어졌고 과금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토르가 첫 번째 영변이 나오게 되면서 이제 토르를 하시게 되는데 캐릭을 갈아엎은 거거든요. 엎으면서 이미 과금이 1,000만원 이상 넘어갔다고 하십니다. 이분이 또 하나의 또 사연이 뭐냐면, 보시게 되면 캐릭은 토르인데 오른쪽에 있는 애가 낯익은 애가 있죠. 희스무리한 이 낯익은 애가 사실은 희귀입니다. 희귀. 뱀파이어. 뽑기로만 나온다는 여술사가 있는데 궁수인데 여술사가 있어. 어? 이거 어디다 써 이거를. 그죠? 우리가 지금 벌써 리니지 한지가 벌써 8개월 차 돼가잖아요. 그죠? 아가시온이 안 나오시는 분이래요. 아무리 뽑기를 해도, 아무리 합성을 해도 아가시온이 안 나오시는 분이라고 하십니다. 우리 본주님 이 궁수 캐릭에 맞는 아가시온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께서 이렇게 상자를 미리 준비해 놓으셨어요. 빛나는 용맹 아가시온 패키지 두 박스. 자, 오픈할게요. 두 박스, 그리고 데스나이트 아가시온 패키지 네 박스. 자, 드리는 김에 빨간 템도 하나 딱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빨간 템. 자, 시작할게요. 신발만 안 나오면 됩니다. 신발 나오면 조져버립니다. 아, 축제 좋아. 시작부터 좋습니다. 축제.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야! 아이고야, 이 뚜껑 나왔네. 뚝배기가 나왔네. 헐. 자, 우선 상자에서는 이 축제 하나 나왔고요.
자, 요거 아이고 영롱하다. 난 이거 볼 때마다 그냥 마음이 설레는 것 같습니다. 싱숭생숭하니 전설인 것 마냥, 꼭 전설 확정인 것 마냥. 자, 고급부터 영웅이 나오는 5만의 고급 아가씨 획득권 시작하겠습니다. 자, 불기둥 가자. 시원하게 처음부터. 아이구야. 아이고, 오셨어요. 아이고, 오셨군요. 야, 처음부터 한 마리 주고 시작하네. 그렇다면 뭐 감사히 받아야겠죠? 자, 올려볼게요. 3, 2, 1. 떨어라. 네가 떨면 안 된다. 짱돌이 떨어야 된다. 자, 좋습니다. 그리고 색깔은 좋고요. 자, 불기둥 주세요. 자, 불기둥. 아, 시원하게 영웅 한 마리 주고 시작하십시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개바리, 오개바리, 오개바리 왔어. 자, 짱돌아 떨어라. 3, 2, 제발. 1, 제발. 떨어라, 제발. 아. 오우, 3, 막 주는데? 확률 좋아. 확률은 좋은데. 짱돌 한번 떨어라. 3, 제발. 2, 제발. 이번엔 또 떨어야 된다. 1, 제발, 제발, 제발. 아씨. 이거 한숨을 쉬고 나면 어떡한다니. 오, 스저 3. 오, 신속 속도 데미지 2. 절대 회복 좋다. 2. 아, 좋아, 좋아. 타이밍 좋습니다. 자, 불기둥 지금 막 떨어지고 있는데요. 자, 제발, 불기둥. 자, 제발. 떨어져라, 떨어져라. 불기둥 떨어져라. 가자, 제발. 불기둥, 불기둥. 아, 올건빵이야. 아니, 올건빵이니까 최상급 클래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전설까지 나오는 최상 클래스 변신 획득권 불기둥, 불기둥. 그렇지. 왔어. 자, 멘트 나오고 보라색으로 나와야 된다. 자, 올려볼게요. 3, 2, 1. 자, 벤트. 자, 벤트! 제발, 벤트! 아, 자, 여기서 쇼부 쳐야겠네요. 자, 제발 가자, 불기둥. 자, 불기둥 주세요. 제발, 제발. 불기둥, 불기둥. 데스나이트 획득권 4개로 밑밥 짱짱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풍의 최상급 아가시온 획득권 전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밑밥 꽉 차게 들어갔으니까 여기서는 나옵니다. 자, 불기둥 가자. 제발 불기둥. 자, 불기둥. 제발, 제발. 그렇지. 나왔어. 여기서 꼭 한 마리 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 이분 지금 여우술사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힐증폭이잖아요. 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 제발. 2, 떨어라. 1, 떨어라, 짱뚜라. 떨어, 제발. 아, 뽑기에서 안 나왔으니까 이제는 합성해서 제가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한번 돌릴 게 있고요. 일반부터, 일반은 빠르게 전체 합성할게요. 자, 새로 나온 신규 아가시온, 자, 브레카 생기면서 명중 1이 올랐고요. 우선 고급 쪽으로 해서 여기에서 희귀를 많이 끌어내야 되는데, 자, 전체 합성 갈게요. 자, 제발. 그냥 세 마리. 제발. 세 마리. 세 마리. 자, 지금 세 번 할 거 있고요. 네 번 가능합니다. 자, 합성 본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하는 방식대로. 자, 밑밥 한 번. 아우, 바로 성공하는데. 두 번. 첫 번째 밑밥. 두 번.
세 번 실패. 네 번 실패. 한 번 더 실패. 제발 이번 실패해야 된다. 제발 실패. 네, 다섯 번 실패했습니다. 다섯 번 실패하고 여섯 번째 영웅 인형 갑니다. 자, 뽑기에서 말아 먹었으니까 합성해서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올려볼게요. 3, 2, 1, 떨어라. 자, 여기에서 여섯 번 실패했으니까 일곱 번째는 세 마리 한 번에 갈게요. 제발 나와주기 바랍니다. 제발 갑니다. 자, 제발. 자, 왼쪽부터 가볼게요. 3, 제발. 2, 제발 한 마리만. 1, 제발. 제발! 3, 한 마리 주라. 제발 한 마리만. 오! 왔어, 왔어! 오, 왔어, 왔어, 왔어. 오, 군인이 나왔어요. 이야, 메두사 한 마리. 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3, 빠르게. 2, 두 마리는 아니겠지? 1, 두 마리는 아니겠지? 와, 그래도 메두사 한 마리 다행입니다. 이 메두사 나온 거는 우리 본주님께 확정 지시라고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원래는 나오자마자 본주님께서 확정을 누르라고 해주셨는데, 아, 그래도 이것도 마법용이라서 그냥 확정하기가 제가 선뜻 손이 안 갑니다. 오늘 패키지 뽑기도 너무 안되고 합성도 나름 쥐어짜면서, 근데 뭐가 됐든 빈손으로 안 보내드리고 꼭 한 마리를 뽑아드려서 저 또한 좀 다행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 본주님은 오랫동안 영인을 뽑지 못하셨는데 한번 교체하셔가지고 다른 걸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뭐더는 이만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TV.